어라.
주님께서 <clears throat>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으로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우리는 <clears throat> 의로움을 <clears throat> 이루도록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단지 십계명을 그냥 <clears throat> 겉으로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의로움을 속속들이 이루도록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원한을 품고 있는 형제에게 먼저 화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도 남이 잘못하는 것을 보면 쉽게 남의 잘못을 묻기가 쉽죠. 그러나 내가 남의 잘못을 물을 때, 나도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나의 죄를 물을 때 나도 그것에 대해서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길로 가면 우리는 마지막 한 푼까지 갚아야만 되는 길을 걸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례로 정치나 이런 데 관련된 일을 그런 거를 바라보세요. 그러면 내가 상대방의 여든 야든 상대방의 잘못을 물으면 나도 그것을 나도 저기를 갚아야 됩니다. 우리는 남의 잘못만을 얘기하죠. 그것이 남의 잘못을 묻는 사람이 걸어가야 되는 길이에요. 마지막 하나까지 갚아야 된다. 주님은 그런 길을 우리가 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의 죄를 <clears throat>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모든 것들을 투명하게 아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들의 죄를 알지만 우리들의 죄를 묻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는 분입니다. 만일 우리들도 남의 잘못을 보지만 그것을 묻지 않으려고 할 때 그분께서도 나의 죄를 아시지만 묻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왜 십자가 위에서 그분이 죽으셨고 그분이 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독서의 말씀에서 <clears throat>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대결을 마친 후에 이제 3년 반의 가뭄이 끝나고 비 오는 소리가 들린다고 했어요. 아직 비는 오지 않는데 엘리야는 비가 쏟아지는 소리가 들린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비가 쏟아지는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시종에게 <clears throat> 가서 <clears throat> 바다 쪽을 살펴보라고 얘기합니다. 일곱 번째가 되었을 때 시종은 바다에서 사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올라옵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교부들은 이 기절이 성모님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왜 바다에서 떠오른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성모님일까? 어떻게 해서 교부들은 이 기절을 성모님이라고 생각했을까? 여기에 큰 비가 등장합니다. 큰 비는 누구일까? 큰 비는 예수님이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손바닥만한 바다에서 정말 3년 반의 가뭄 동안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그 끔찍한 고통을 겪었는데 바다에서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그러는 동안 잠깐 사이에 하늘이 구름과 바람으로 캄캄해지더니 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던 그러한 데에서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떠오르더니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비가 쏟아집니다. 그것은 성모님이 오기 이전에 세상이 이슬 한 방울, 은총의 이슬 한 방울 없는 그러한 세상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성모님의 모습은 손바닥만한 바다에 떠오르는 손바닥만한 구름처럼 세상이 볼 때는 너무너무나 초라한 그러한 존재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손바닥만한 구름 속에 어마어마한 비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성지순례를 가서 갈멜산을 올라가면요, 그 갈멜산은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에 있어요. 평야지대에 있습니다. 닭 벼슬처럼 이렇게 평야지대에 닭벼슬처럼 서 있는 산이 갈멜산입니다. 이후로 엘리야의 제자들이 끊임없이 이 갈멜산에서 끊임없이 <clears throat> 누구를 기다렸는가? 바다에 떠오르는 손바닥만한 구름, 성모님과 성모님을 통해서 태어날, 동정녀를 통해서 태어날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기에 우리는 <clears throat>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엘리야는 세상이 너무너무나 캄캄한 우상으로 가득한 돈에 미쳐버린 세상에, 물질에 미쳐버린 그러한 세상에 끊임없이 하느님을 기다리며 기도한 사람입니다. 오직 구원이 구세주께서 오시기만을 일생을 통해서 하느님께 기도한 예언자입니다. 그에게, 엘리야에게 하느님께서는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통해서 오시는 커다란 순식간에 올 크나큰 은총의 비를 가지고 올 주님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